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그는 과연 누구인가? 자, 한덕수가 꿈꾸는 한국의 새로운 미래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아주 엄중한 변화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계엄령으로 촉발된 이 탄핵 사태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은 파면이 됐고 대통령 선거를 새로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 위기의 한국을 비상체제로 끌어가는 최고 지도자가 바로 한덕수 총리 겸 대통령 권한 대행입니다. 지금 엄중한 시기인 만큼 이 위기관리를 하는 대통령 권한 대행에게 아주 막중한 그런 책임과 사명이 부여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눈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에서 공정한 관리를 통해서 다시는 부정선거 잡음 없는 그런 깨끗한 민주주의, 이것을 실현을 보장해야 될 그런 막중한 책임이 있고요. 그에 못지않게 지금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야기된 국제사회의 엄중한 지금 위기 국면, 이 위기 국면을 어떻게 돌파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기간은 짧지만 그러나 지금 이 상황이 워낙 중요한 시기인 만큼 한덕수 권한대행의 역할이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덕수 권한대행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이십팔 분에 걸친 통화를 했죠. 트럼프 대통령 취임 이후에 공교롭게도 그 시기에 이 우리나라는 계엄령 사태와 탄핵 소추 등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실질적으로 최고 지도자가 없었더랬습니다. top-down 방식의 위로부터의 협상을 주로 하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한국의 대화의 counterpart가 없어진 셈인데요. 그런데 어쨌든 이 한덕수 총 대통령 권한대행과 트럼프 대통령 간의 이십팔 분 짧은 시간이지만 일단 한미 정상이 트럼프 체제 출범 이후로 처음으로 전화통화를 한번 했다. 이런 것은 일단 동맹국 간의 정상 간의 어떤 대화의 라인이 다시 재개됐다 하는 점에서 나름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그에 못지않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이 관세 정책과 관련해서도 트럼프가 바로 한덕수 총리와의 대화 직후, 한덕수 대통령 권한 대행과의 대화 직후에 한미 관계의 협상 전망이 매우 밝다, 이런 얘기를 했고, 또 백악관 대변인도 대통령께서 한국과 일본 등 동맹국에 대해서는 특별 우대해서 그렇게 해서 관세 협상을 추진하라고 지시하셨다, 이런 얘기를 이제 그 성명을 통해서 밝힌 바 있습니다. 어쨌든 한국의 그 리더십이 다시 뭐 일부나마 작동한다라는 점에서 세계가 관심을 지금 끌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의외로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은 실질적인 최고 일 인자, 최고 지도자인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그가 누구인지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점에서 사실 정책을 이해하고 그 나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꾸려가는 정치 지도자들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정파적으로 어떤 사람을 이유 없이 비난하거나 이유 없이 지지하는 그런 어떤, 어, 선거 운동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어, 기자 출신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본 한덕수를 팩트 위주로 가감 없이 소개를 해드림으로써 이 중요한 전환의 시점에 어떤 리더십이 어떻게 발휘될 것이고 또 그의 처신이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를 한번, 어, 가늠해 보자는 그러한 순수한 뜻입니다. 저는 아시는 대로 이제 오랫동안 경제부 기자를 오래 해왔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경제기획원, 뭐 재무부, 또 한국은행 등을 출입을 해왔습니다. 워싱턴 특파원으로서 주미 대사관도 커버를 했었고요. 주미 한국 대사관. 그런데 한덕수 총리가 제가 이래 돌아다닌 많은 부처 공직자로서 한평생 근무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만날 기회가 많았고 그의 일하는 모습들을 지켜볼 그런 기회가 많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일부 공유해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어떤 경우에도 뭐 한덕수 총리를 개인적으로 칭송하거나 깎아내리거나 또 정치적으로 지지 또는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좀, 어, 감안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한덕수가 누구인가? 한덕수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생이니까요. 올해로 칠십육 세? 칠십육 세네요.
자, 이 뭐 많다면 많은 나이, 또 트럼프의 경우를 보면 트럼프보다는 그래도 젊은 나이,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서울 재동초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재동초등학교. 자, 서울의 광화문 저 비원 쪽에 있는 한복판에 있는 학교죠. 거기를 졸업한 다음에 전주 북중에 입학을 했고, 전주 북중을 졸업한 이후에는 서울에 있는 경기고등학교를 다녀서 육십삼 회 졸업생으로 학업을 마치고, 이어서 서울대 당시 상과대학 경제학과에 입학을 했습니다. 서울대 상과대학 경제학과 입학을 했고요. 사 학년 때인 천구백칠십 년에 행정고시 팔 회에 합격하면서 이제 관직에 올랐습니다. 관세청에서 처음 공직자 생활을 시작했고요. 이후 뭐 부총리 비서관, 기획원 사무관, 특히 경제협력국, 경제기획원에서는 경제협력국, 이게 다른 나라하고 뭐 외자를 도입한다든지 경제정책을 협조한다든지 이런 곳이거든요. 이런 곳에서, 어, 국제협상이나 대외정책 업무를 많이 담당을 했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공무원들에게 주어지는 그 해외 유학의 기회 있지 않습니까? 그때 미국 하버드 대학을 가서 여기서 학위를 합니다. 그래서 사실 하버드 박사나 하버드 학위 여기에 대해서는 뭐 우리나라든 국제사회든 굉장히 높은 점수를 많이 주죠. 근데 사실 외국인의 경우에서는 하버드 대학이 학생들을 뽑을 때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기준과는 좀 다른 기준으로 뽑기 때문에 하버드 졸업생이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하버드 graduate하고 백 퍼센트 같은 것은 아니겠지만 어쨌든 뭐 하버드 출신이라는 것은 인맥 면에서나 또 국제사회에서 많이 성과를 인정받았다. 그런 면에서 인재 중에 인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분 우선 관리로서의 그동안에 거쳐왔던 길을 한번 보면요. 이분은 김영삼 정부 시절 문민정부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김대중의 국민의 정부, 또 노무현의 참여정부, 또 이명박 정부, 그리고 윤석열 정부, 이 다섯 개 정부에서 전부 고관대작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쉽지 않아요. 이것은 뭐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워낙 출중한 인재니까 정권이 바뀌어 누구든지 쓰고 싶었던 인재일 수도 있고, 또 어떤 각도에서 보면 워낙 그 처세의 달인이니까 카멜레온처럼 잘 변하기 때문에 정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뭐 언제든지 써서 유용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지금 특히 이 그 한덕수 지금 권한대행께서는요, 노무현 정부에서 총리를 했어요. 노무현 정부에서. 노무현 정부에서 총리를 했는데 바로 그 다음에 이은 이명박 정부에서 주미대사로 발탁돼서 미국 대사를 했습니다. 노무현 정부와 김영, 저, 이명박 정부 사이가 별로 안 좋았는데 여기서 연이어서 고관 대사를 했고 또 윤석열 정부에서 또 총리를 했습니다. 총리를 우리나라 역사상 두 번씩 한 사람은 역사적으로 그 한덕수 총리 이전에 세 명이 더 있었습니다. 자, 이승만과 박정희를 오르내리면서 총리를 했던 백두진 총리, 그 다음에 박정희 정부와 김대중 정부에서 두 번 총리를 했던 김종필 총리, 또 노무현 정부와 고건 정부를 거쳐가면서 총리를 했던 이 고건 총리, 이어서 이 한덕수 총리가 네 번째입니다. 흔치 않은 경험이죠. 그런데 그 전임자 백두진, 김종필, 고건은 뭐 비슷비슷해요. 그 정책 노선이요. 김종필 씨의 경우는 박정희와 김대중 좀 다른 정부에서 총리를 했다고는 하지만 이때 김종필 씨는 사실 자기가 소위 그 따로 당을 만들어서 정치적 지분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한덕수 총리 그냥 최고 지도자가 전격 발탁하는 경우하고는 달랐기 때문에 비교가 불가능하고요. 한국 역사상 정파를 완전히 달리하는 데를 넘나들면서 총리를 한 분은 한덕수 총리가 유일하다. 그만큼 유능한 인재였거나 아니면 처세의 달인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사실 총리 한번 탄핵됐다가 다시 돌아와서 세 번째 총리를 하니까 세 번까지 총리한 건 한국 역사의 한덕수 총리가 유일합니다. 또 대통령 권한대행도요. 한국 정치에 여러 가지 그 변곡점이 많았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을 한 지도자들이 많은데, 그러나 한 번으로 그쳤지 두 번씩이나 한 사람은 허정씨, 사일구 때 허정씨하고 바로 이 지금 한덕수 씨가 유일합니다. 그만큼 뭐 어떤 정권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큰 역할을 해온 그야말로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분을 둘러싸고 뭐 여러 가지 그, 저 찬반 에피소드들도 많이 있는데요. 우선 이분이 경기고등학교 출신인데 하도 천재였다. 그래서 공부를 너무 잘했다. 어릴 때부터 주목을 받았다. 이러는데 특히 정운찬 전 서울대 교수 또 뭐 총리까지 했죠. 이분하고의 인연이 굉장히 세간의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정운찬 전 총리, 뭐 상생위원장도 하신 분, 이 기억나시죠? 이분하고는 경기고등학교 일 년 선후배 사이입니다. 정운찬 전 총리가 한덕수보다도 일 년 선배예요. 그 다음에 또 서울대 상대 경제학과도 일 년 선배, 선후배 사이입니다. 그 한덕수 총리는 서울대 상대 경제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경제학과만 수석으로 졸업한 게 아니라 상과대학 전체를 수석으로 졸업했습니다. 수석으로 졸업한다는 거 그렇게 쉽지 않아요. 엄청나게 성실해야 되고 또, 어, 뭐 기본적으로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정운찬 총리가 고등학교 때부터 입주 아르바이트를 했거든요. 신문로 서울 광화문 한복판에 모 건설업자의 그 사장님 댁에서 입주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거기를 바로 이 한덕수 당시 서울대 상대 경제학과를 다니던 학생이 선배 정운찬의 소개로 이 집에 들어갑니다. 그, 거기서 입주 아르바이트로 해서 고등학교 학생이 된 여학생을 가르치는데요. 그 여학생의 이름이 최아영입니다. 그 여학생이 지금은 한덕수 총리의 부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덕수와 최아영 부부는 입주 아르바이트에서 만났다. 자, 요런 스토리 또 어디서 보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오세훈 서울시장이 입주 아르바이트 할 때 그때 입주한 집에서 만난 사람이 지금의 부인 송현옥 씨입니다. 자, 보통 입주 아르바이트생을 받아들인다 하는 것은 그만큼 상당히 여유 있는 집이었었죠. 과거나 지금이나. 그러니까 오세훈 서울시장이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둘 다 굉장히, 어, 당시에 뭐 힘있고 빽있고 돈 많은 그런 집에, 빵빵한 처갓집에 장가를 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워낙 인재였기 때문에 서로 모셔가려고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어떤 찬사가 있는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좀 이해하기 어렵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우선 이분이 이제 김대중 정부하에서 통상본부장으로 발탁이 됐는데요. 그때 보도자료가 그 한덕수에 대한 그 프로필이 나왔는데, 아니, 이 대목에서 이제 고향이 전라북도 전주로 찍은 보도자료를 돌린 겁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기자들은 당연히 서울 출신으로 알고 있었거든요. 신문기사가 계속 서울 출신으로 났어요. 그렇다면 당연히 본인이 만약에 전주 출신이라 그러면 기사가 잘못됐다라고 정정해달라 이러면 당연히 고쳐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수십 년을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사석에서 만나서도 아, 서울 재동초등학교 출신 서울 토백이네요, 이렇게 얘기해도 그냥 웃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김대중 정부가 출범을 하고 나온 첫 프로필에 본인이 전라북도 전주라고 처음으로 밝힌 겁니다. 자, 이 대목이 화제가 됐었죠. 왜냐하면요, 김대중 정부 출범 이전까지는 사실 좀 공무원 사회에서 호남 출신들이 좀 큰 소리를 치지 못하는 그런 묘한 분위기가 일부 있었더랬어요. 뭐 그것은 박정희 정권이나 뭐 이런 일부 정권들이 좀 뭐 인사를 하는 데서 지역 안배를 하지 않아, 지역 차별을 하지 않았겠느냐, 이런 지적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의도적으로 고향을 서울로 속였는데, 이제는 정권이 호남 출신인 김대중 대통령으로 바뀌니까 아, 여기서 이제 드디어 자기의 정체성을 처음으로 최초 공개한 거 아니냐. 자, 이 대목과 관련해서 아니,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고향을 바꾸냐? 이것은 너무 카멜레온처럼 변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대목에서 좀 세간의 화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대목과 관련해서 한덕수 총리는 그건 오해다. 나는 서울 출신이라고 고향을 밝힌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서울에서 초등학교를 나왔다 보니까 아마도 기자들이 알아서 서울 출신이라고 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그에 대해서는 자기는 뭐 가타부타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고위직에 오르니까 아주 디테일한 이력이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전주 출신이라는 게 밝혀졌다. 그게 이게 무슨 어떤 어, 의도가 또는 업무가 있는 건 절대 아니다. 오해하지 말길 바란다. 자, 이렇게 밝혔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이 대목에 대해서 같은 전주 출신인 전세현 전 통일부 장관 같은 분은, 아, 그분은 어릴 때부터 자기가 호남 출신인 것을 의도적으로 숨기고 다닌 사람이다. 또 이렇게 얘기한 게 언론에 일부 보도가 되는 바람에 화제가 되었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한국의 흑역사고 또 출신 지역에 따라서 만약에 인사를 차별했다면 그것은 차별한 그 정부가 잘못한 것이지 뭐 본인의 고향을 적극적으로 밝히지 않은 그 사람이 나쁘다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하여튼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이 많이 초과한 관계로요. 한덕수 그는 누구인가 이 편에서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좋아요, 알림, 또 구독 찍고 다시 이 편으로 돌아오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